사랑하는 나눔 가족 여러분, 말씀으로 시작하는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장사의 계획을 세우는 상인들과 악한 부자들에 대한 경고 말씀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상인과 부자에게 주어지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상인이 아니더라도, 사업가가 아니더라도, 부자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듣고 새겨야 할 중요한 메시지가 들어있다 생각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성도라는 사실을 나타내는, 확인할 수 있는 참된 표지가 있다면 무엇으로 말할 수 있을까요? 나는 주일에 예배하는 사람이다. 나는 오늘 아침에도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다. 나는 기도하는 사람이다. 이런 것들로 성도의 표지를 말할 수 있을까요? 예, 그것도 하나의 표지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의 표지를 단 한마디로 말해본다면 내 안에 성도 되었다고 하는 내 안에, 내 마음 안에, 내 중심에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이루려고 하는 열망이 있는가의 여부가 될 것입니다. 이것은 내가 받은 구원이 참된 구원인가 라고 하는 구원의 잣대로도 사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옛사람의 동력은 욕망과 정욕입니다. 옛사람의 사고방식은 세상 지혜에 의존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가 없지요. 욕망과 정욕과 세상 지혜는 결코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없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지혜로 채워진 사람 속에서 나타나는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교만한 인간의 자신감입니다. 세상 지혜 속에는 주권자 되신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없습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굴복과 수용이 없습니다. 야고보의 첫 경고를 들어볼까요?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장사를 하려면 이익을 내어야 하죠. 이익을 내려면 계획적으로 사업을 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 뭐가 문제가 되는 것이죠? 기막힌 훌륭한 사업 계획서도 좋습니다. 기막힌 훌륭한 인생 계획도 좋습니다. 노후 설계도 좋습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더 우선적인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는 나 자신은 누구인가를 아는 일입니다. 내 생명의 유한함을 아는 일입니다. 나는 내일 일도 장담할 수 없는 인생에 불과한 존재라는 사실을 알고 인정하는 일입니다. 그러면 어쩌라는 것입니까? 계획 없는 인생을 살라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성경은 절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계획을 세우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인생도 사업도 내 계획대로 되고 있다고 여기고 자랑하고 착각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내 의도대로 될 것이라는 자만, 그것이 문제입니다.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런 태도야말로 하나님 없는 인생들이 가지는 세상 지혜, 세상 태도에 불과합니다. 그것은 겉으로는 어쩌면 굉장해 보이는 측면이 있을지라도 사실은 허무한 것이고 사실은 꽝인 것입니다. 그러면 성도에게 필요하고 마땅한 지혜로운 태도는 무엇입니까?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성취나 성공보다 중요한 것은 살고 죽는 생사의 문제가 아닙니까? 생사의 문제보다 중요하고 우선적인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계획도 성공도 하나님의 뜻 안에 있어야 하고 살고 죽는 문제까지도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문제입니다. 이것을 알고 이것을 인정해야 하나님 없는 무지한 삶, 무도한 삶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내 삶의 주도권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사실을 인정할 때에 비로소 내가 겸손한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이 계획을 이룰지라도 도모할지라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여기서 선에 대하여서 암과 행함이 나타나고 있죠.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말했듯이 여기서는 행함 없는 선은 죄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선이 무엇입니까? 도덕적인 선, 윤리적인 선을 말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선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안다는 말입니다. 선을 행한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한다 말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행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죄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나의 계획 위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 계획을 이끌어가고 내 삶을 이끌어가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생명받은 자가 하나님께 돌려드릴 수 있는, 올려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반응, 최고의 반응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이루어지도록, 그리고 나를 통하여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행할 수 있도록, 이것이 우리의, 나의 거룩한 열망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부자를 향한 경고의 말씀을 들어봅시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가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부자들을 향해서 통곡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부자들은, 악한 부자들은 비참한 운명을 맞을 것입니다. 그들이 쌓은 것이 모두 헛것이라는 사실을 확인하게 될 날이 올 것입니다. 그들이 수고도, 모든 수고도, 그들의 모든 땀 흘림도 헛것이라는 사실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소유 자체가 문제입니까? 그렇지 않죠. 소유가 문제가 아니라 소유가 그들의 삶의 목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문제입니다. 소유가 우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문제입니다. 소유 자체를 위해서 자기의 귀한 인생을 소비하는 사람은, 생명을 소비하는 사람은 화를 당할 것입니다. 관속에까지 소유를 쥐고 들어갈 수 있는 인생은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인생은 찰나와 같고 잠시 보이다 사라지는 안개와 같습니다. 생명을 귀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기회를 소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이 순간, 오늘 하루를 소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돈만 바라보는 인생에게는, 그들의 눈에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볼 수 없습니다. 당연히 영혼도 생명도 볼 수 없습니다. 그것 자체로 이미 재앙입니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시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재물이 우상이 될 때에, 소유가 우상이 될 때에 그 소유는 결코 정직한 소유, 정직한 재물이 될 수 있을 가능성이 없습니다. 목적을 위해서 다른 모든 것들이 희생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밭에서 소리를 지른다. 얼마나 웅변적이고 자극적인 표현입니까? 품꾼들의 통곡은 하늘까지 올라갑니다. 산업 현장에서 경비 절감 때문에 죽어가는 외주 노동자들의 소식이 끊이지 않습니다. 이런 일들이 부도덕한 기업에서만 일어나는 일입니까? 이런 일들은 꼭 돈을 축적한 사람에게만 적용되고 해당되는 일입니까? 돈의 많고 적음을 떠나서 돈이 정당한 방향을 잃게 되면, 사람이 돈에 대한 정당한 방향을 찾지 못하게 되면 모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부자도 아니고 축적한 것도 별로 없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추수밭에서 이삭을 모두 걷어내지 말고 조금씩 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가난한 자를 위해서 남겨두는 낟알이 있어야 된다고 하신 것이죠. 내 지갑이 비록 두터운 지갑은 되지 않을지라도 내 지갑이 정당한 노동의 대가로 채워져 있더라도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정당한 대가로 채워지는 지갑, 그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가난한 자를 보고도 모른 채 닫혀있는 지갑은 소리 지르는 지갑이 되지 않겠습니까? 통곡을 바라는 지갑이 되지 않겠습니까? 혹시 내 귀에만 그 소리 들리지 않는 것은 아닐까요? 감사합니다.